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충청 이남 서해안에는 구름 많고 서해상에서 해기차에 의해 발생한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눈이 오는 곳이 있고 제주도에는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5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연해주 부근에 중심을 둔 전리저기압은 캄차카 동쪽에 기압능이 발달하면서 흐름에 막혀 느리게 역회전하면서 북서쪽에서부터 강한 한기를 남하시키면서 하층 고기압이 발달을 지원하겠습니다. 이 전리저기압은 계속해서 기압능에 의해 저지되어 북쪽이 한기가 남하여 눈구름대가 강화되다가 내일 후반에는 기압능이 약화되면서 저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여 점차 상층 한기 영향에서 벗어나겠습니다. 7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연해주 부근에 전리저기압이 역회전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으며 오늘 후반부터 내일 아침에는 충청 이남 서해안에 약한 수빈력이 들어서 내일 후반부터는 점차 고도장이 상승하면서 한기 영향에서 벗어나겠습니다. 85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당분간 저기압이 연해주 부근에 위치하면서 느리게 북동진하며 저기압 후면으로 한기를 지속적으로 남하시켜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상에서 해기차에 의해 눈구름대가 만들어져 내륙으로 유입되면서 내일 낮까지 충청 이남 서해안에는 눈이 오다가 찬 공기가 약해지는 내일 후반에는 눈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